안녕하세요. 현대자동차 그룹과 함께하는 시니어 교통안전교육 및 인식개선 사업 교통안전베테랑교실 안전보행교육 4회기 강의에 오신 어르신 모두 환영합니다. 저는 홍성군노인종합복지관 교통안전베테랑교실 담당자 양소영 사회복지사입니다. 4회기 강의가 다소 늦어진 점에 대해서 어르신들의 많은 양해 바라며 그럼 4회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회기 강의는 교통안전 다지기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2회기와 3회기에 교통안전에 대해서 배우고 이해하셨다면 이번 4회기는 교통안전을 한번 탄탄하게 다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음 열기, 안전지도 만들기, 과제 확인, 그 다음에 과제로 진행이 될 텐데요. 먼저 마음 열기, 요요미와 함께 배우는 이 오빠 뭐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위험하잖아. 무턱대고 그렇게 과속하지 마. 이 오빠 뭐야? 잘 안 보이잖아. 천천히 조심히 살살 운전해. 아까부터 따라오는 저 오빠 왜 바짝 따라오는 거야? 두근두근 울렁대게 자꾸만 바짝 따라붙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되는데. 조금만 더 다가오면 안전거리 미확보. 이 오빠 뭐야? 방향 지시등 일찍 일찍 깜빡이 켜란 말이야. 이 오빠 뭐야? 운전 중 통화 위험하니 하지마. 안 돼, 안 돼요. 매일 먹는 그 약 조심 복용 후 그 시간은 운전하지 마. 운전 경력 자랑 자신 말고 천천히 가 조심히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되는데. 보행자도 자전거도 교차로도 조심해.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전후 좌우 잘 살펴 살살 밟아요. 이 오빠 뭐야, 경운기잖아. 경적은 필수로 올려주세요. 잘해 잘해 잘해, 안전이 최우선이야. 한 번만 더 과속하면 오빠 나빠 나빠요. 이 오빠 뭐야, 음주운전에 무턱대고 술 먹고 운전하지 마. 이 오빠 뭐야, 자진 반납해. 운전이 힘들면 편히 반납해. 이 오빠 뭐야, 스스로 안전, 가족들도 이웃도 모두 행복해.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운전은 잘못하면 훅 갈 수 있어. 이 오빠 뭐야.
다들 잘 들으셨나요? 이제 4회기인 만큼 이 노래가 익숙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익숙하다를 넘어 노래 가사들을 보면 정말 정말 주요한 내용들만 콕콕 집어 노래를 만들었으니 다들 잘 숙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과제 확인 시간입니다. 제가 3회기 때 과제를 내드렸죠? 제 핸드폰으로 어르신들께서 과제를 다들 보내주셨는데요. 먼저 집 주변 안전지도 살펴보기 과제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어르신께서는 장애인 체육관 앞에 교차로에서 과속하는 차량으로 인하여 세무서에서 나오는 차량이 위험하다고 이렇게 사진으로 보내주셨는데요. 이게 왜 위험한지 우리 한번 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늘에서 바라본 홍성 지역의 지도입니다. 이 구역은 많은 차량들이 다니고 있는데요. 이렇게 로타리에는 신호등이 존재하고 있는데 로타리를 지나가고 나서부터는 신호등이 존재하지 않아 과속의 위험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홍성세무서에서 우회전하여 빠져나가는 차량들이 신호등이 없다 보니 비보호로 스스로 나가야 하지만 많은 차들이 과속을 하고 있어 빠져나가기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께서는 이 구역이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여 저에게 사진과 왜 위험한지 사유를 적어 보내주셨습니다. 두 번째 과제입니다. 자, 보시면 홍주종합경기장에서 부영아파트로 우회전하여 진입할 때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에도 우회전하여 운전자 법규 위반이 발생한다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홍주종합경기장에서 부영아파트로 가려면은 우회전을 해야 하지만 그 우회전을 하기 전에 횡단보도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횡단보도에서 파란불, 즉 보행자 신호일 때 우회전하는 차량들이 많다라고 해서 이 부분이 위험하다라고 보내주셨는데요. 그러면 우리 보행자 신호, 즉 파란불일 때 차량들이 우회전을 해도 되는지 하면 안 되는지부터 살펴보는 게 맞겠죠? 그러면 그 부분 한번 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일 때 우회전을 할 수 있다? 우리 어르신들은 이 질문에 맞다, 틀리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정답을 마음속으로 생각하신 후 이 교육 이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횡단보도가 파란불 신호일 때 우리 우회전을 해야 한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횡단보도를 가로질러 우회전을 하게 될 경우 가장 먼저 살펴봐야 되는 것은 이 정지선의 유무입니다. 정지선이 있는데 횡단보도가 파란불 신호일 때 내가 우회전을 할 수 없습니다, 어르신. 그런데 횡단보도가 빨간불이어서 우회전을 했더니 또 횡단보도가 나타났습니다. 이 경우에는 정지선이 없기 때문에 우회전 하시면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정지선이 없는 우회전 후에 있는 횡단보도는 보행자가 없을 때는 지나가도 되나 사고가 발생하면은 운전자가 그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것은 교통사고 제12대 중대과실사항으로서 횡단보도에서 사람을 치게 된다면 어마어마한 과실이 운전자에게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니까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한 후에 우회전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문제의 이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정지선이 다들 있는 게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홍주종합경기장에서 부영아파트로 가는 이 부분에서는 보행자 신호, 즉 횡단보도의 신호등이 파란불일 때는 우회전이 불가능합니다. 다들 잘 아셨죠? 그러면 이제 우리 마을은 안전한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 분석 시스템 사이트를 이용을 했는데요. 우리 홍성은 2019년도에 노인교통사고가 난 장소는 이 장군산 오거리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사고가 일어났는지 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사상자 수도 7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사고 목록을 한번 봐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5월 11일, 6월 28일, 7월 21일, 8월 20일, 9월 21일, 10월 11일에 교통사고가 났다고 정말 정말 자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떤 분들이 가해 운전자고 어떤 분들이 피해 운전자인지 성별, 나이도 나타나고 있으니까요. 우리 어르신들 시간 되시면은 교통사고 분석 시스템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보셔서 우리 홍성에는 어떤 사건, 사고들이 일어났는지 살펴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마을 베테랑 안전지도 만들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홍성군 노인종합복지관 주변의 지도인데요. 우리 복지관 주변이 얼마나 위험한지 안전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부분, 미니스톱 편의점이 있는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눈에 익으시죠? 복지관을 왔다 갔다 하시다 보면은 보는 길일 텐데요. 이렇게 복지관 주변은 장애인 보호 표지판이 붙여져 있습니다. 장애인 보호가 있다 보니 갓길에 주정차 금지 표지판도 함께 있는데요. 이렇게 시점을 달리하다 보면은 인도 및 도로에 불법 주정차한 차량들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주정차 금지 표지판이 정말 무색할 정도로 불법 주정차한 차량들이 많은데요. 또 보행자가 보행하기 힘든 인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이 인도가 보행하기 참 힘들어 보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렇게 장애인 복지관 옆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복지관 옆이다 보니 장애인 보호구역이라는 표지판과 속도 제한 30을 알리는 표지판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함께 횡단보도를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넜더니 인도가 사라져 버립니다. 이곳이 불법 주정차가 많아 중앙에 저렇게 차단봉을 넣어 불법 주정차가 사라졌지만 인도가 존재하지 않아 보행자들이 여전히 위험해 보이기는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은 복지관 오른쪽 장애인 복지관과 노인 복지관 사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펴보시면은 도로에 노인보호구역 30 속도 제한을 알리는 문자 표지판이 존재하죠. 그러나 노인보호구역이지만 이렇게 불법 주정차된 차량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도 또한 부재하여 우리 어르신들이 복지관으로 오시는 길이 다소 불편해 보이고 위험해 보이기는 하였습니다. 그러면 방향을 돌려 오르막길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르막길 부분에도 역시 많은 차량들이 불법 주정차되어 있었으며 과속 방지턱이 없어 과속하는 차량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복지관 오는 길이 좀 안전해졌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복지관 아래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지관 아래쪽은 아까 봤던 곳과 마찬가지로 노인보호구역을 알리는 문자 알림판이 있었으며 시점을 돌려 이 오르막길에는 반대쪽 오르막길과는 다르게 과속 방지턱이 있어 과속을 방지하곤 있었으나 마찬가지로 인도가 없어 우리 어르신들 보행에 다소 위험해 보이기는 하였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복지관에 오실 때 조금 더 안전에 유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르신들은 저와 같이 복지관 주변 안전사항들 점검해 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우리 어르신들이 조금 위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우리 어르신들은 내가 이런 환경에서 보행을 한다라면 어떠한 수칙을 가져야지만 안전할 것 같은지 잘 생각하셔서 수칙을 만든 후 저에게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현대자동차 그룹과 함께하는 시니어 교통안전 교육 및 인식 개선 사업 교통안전 베테랑 교실 4회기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